LG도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방해막이 이제 두산인 거죠.
우리가 방해막이야? 바뀔 수도 있잖아.
그냥 소사공을 친 것 같거든요. 그거 아니었으면 못 쳐요.
개인적으로는 LG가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이게 쉽게 이기지 않을까.
오늘 대성이 마지막 방송이래요.
두산이 LG를 만나면 팀 타율이 엄청 올라가요.
맞아요. 못하던 선수들도 갑자기 LG전 때는 잘해요.
다 쳐요. 미쳤나 봐. 다 쳐.
투수 노성호 한데 팬들이 싸 해줘요.
저 이런 상황 많이 봤어요. 저희 홍삼삼.
페게로 선수가 편식이 되게 심하다고 일본 리그에서 이게
어떻게 알았어요?
그런 걸 어떻게 찾아봤어요?
<laughs> 유격수를 무조건 잡는다. 이제 LG의 오지환이거나 아니면 기아의 이제 김선빈. 네.
제가 봤을 때는 대성이는 오늘로 야잘잘 나갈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시즌 최다승과 100승까지 바라보고 있는 SK 와이번스 팬 오대성이라고 합니다.
우 SK 좌 두산 믿기지 않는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이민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새로운 센터 두산베어스의 윤인지입니다.
안녕하세요. DTD를 바라보고 있는 LG팬 규리입니다.
KBO의 흥행을 위해 이 한 몸 불사지르는 NC다이노스 팬 안혜지입니다.
타자 쪽에서는 최정 선수, 투수 쪽에서는 하재훈 선수 뽑고 싶어요. 최정 선수가 이제 6월 달에 승률이 7할 2푼 7리였거든요. 10홈런에 타율이 한 4할 4푼 정도 되는 정도로 확실히 타격면에선 쏠쏠한 역할을 해줘가지고, 저 투수 쪽에 하재훈 선수를 왜 뽑았냐면은 하재훈 선수가 4월 3일 롯데전 이후부터 한 6월 20일 두산전까지 30경기 무실점 피칭했거든요. 가장 worst면은 김성현 선수를 뽑을 수 있는데, 아무래도 유격수하고 3루수 쪽이 빠른 타구가 많이 온다고 해도 실책이 17개나 되고 그것 때문에 날려먹은 경기가 한두 경기가 아니고 또 병살도 2위에요. 타격도 이제 뒤쪽 거의 꼴찌 수준을 하고 있어가지고 김성현 선수를 worst로 뽑았습니다.
타자 쪽에서는 제리 샌즈 선수고 투수 쪽에서는 오주원 선수를 뽑고 싶은데, 일단 제리 샌즈 선수는 오늘 기점으로 해서 4개 부분 1등이더라고요. 타점 1등, 2루타 1등, 장타율 1등, 그리고 선수를 평가하는 지표인 WAR까지 1등이어서 전반기 제리 샌즈가 키움 히어로즈를 거의 멱살 캐리를 했다라고 볼 수 있고, 오주원 선수는 12세이브, 방어율이 빵이에요. WHIP는 0.36이고 오주원 선수까지를 베스트로 하고 싶고, worst는 아무래도 못했다기보다 기대보다 못한 선수를 뽑고 싶은데 박병호 선수 부상도 부상이고 어제 또 손목 주사를 맞으면서 전반기가 사실상 아웃이 됐어요. 그래서 경쟁이 되려면 박병호 선수가 좀 다시 제 컨디션을 찾아야 될 것 같고, 또 한 명의 worst는 투수 쪽에서 최원태 선수. 사실 작년 재작년에도 이 후반기에 항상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후반기 때는 이 두 선수가 살아난다면 더 높은 곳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두산 하면 이제 린드블럼을 뽑을 것 같아요. 14승 1패고요.
ERA 2.02에 WHIP가 0.91이어가지고 이닝당 출루 허용률도 되게 낮아가지고 커다란 기복이 없이 꾸준하게 이제 팀 징크스도 없이 잘해준다는 점을 봤을 때 소중한 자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worst를 뽑자면은 제가 촬영일 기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게 한 제 생각에는 김재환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중심 타자, 중심 타선으로서 전체적인 타선을 좀 이제 페이스를 올릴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 게 김재환 선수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타격이 침체되던 이유가 전 이도영 타격 코치의 역할이 좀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물론 지금 두산 입장에서 코치진을 바꾼다는 것 자체가 큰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 그런 일이지만 뭔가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도 이도영 코치의 이제 보직 이동이 저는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팀 MVP는 저는 이천웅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1번 타자로서 되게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고 이번 초에 이제 이형종 선수가 부상을 당했을 때 이천웅 선수가 그 자리를 너무 잘 메꿔줘가지고 다른 팀 투수 투구수도 많이 늘려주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수비 범위도 많이 늘어서 다른 팬분들은 모르겠지만 이천웅 선수가 이제 호수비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호수비가 아니에요. 판단이 조금 느려서 이제 막 뛰어가다가 잡았는데 그게 호수비가 된 건데 가끔 다른 분들은 그게 와, 이천웅 선수 너무 잘했다, 막 호수비다, 날랐다, 슬라이딩이다 이러는데 그거는 저는 조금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예전보다 많이 나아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도 잘해주고 있긴 하지만 조금 더 이제 나가준다면 득점권에서 많이 점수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발 투수 중에서 박진우 선수를 MVP로 뽑고 싶은데 사실 뭐라고 표현할 만한 기록은 잘 세우지 않지만 박진우 선수 자체가 이닝을 잘 먹어주고 어느 정도 체력이 떨어지지 않는 게 장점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불펜을 많이 아낄 수 있고 어느 정도의 승리 요건을 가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박진우 선수를 MVP로 뽑고 싶고요. 득점 지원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고 침투 좀 먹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worst는 외인 선수를 두 명이나 바꿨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베탄코트 선수 못했다라고 판단하기는 사실 짧은 기간이었어요. 짧은 기간이었지만 김형준 선수와 정범모 선수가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내면서 베탄코트 선수가 더 이상 포수로 들어가야 할 필요성을 못 느끼게 됐죠. 나성범 선수의 빈자리를 메꾸지 못했고 외야수의 필요성이 급증하면서 베탄코트 선수를 방출하게 된 거는 오히려 필수 불가결한 상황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한 5월 26일? 그때부터 이제 1등 자리를 이제 줄곧 놓치지 않고 있었거든요. 된 이유가 홈런도 이제 원래는 NC가 1위였는데 저희가 이제 공동 1위까지 이제 끌어올리고 로맥 선수랑 최정 선수가 이제 홈런 1위 지금 유지하고 있고, 저희 팀이 이제 기존에 거포 군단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서 가지고 투수는 이제 저희 불펜 투수가 많이 연령층이 낮아졌어요. 김태훈, 서진용, 하재훈, 정영일, 박민호 연령대 낮아진 선수에다가 투수력도 이제 불펜 투수력도 많이 높아져가지고 저희가 아무래도 지키는 야구가 되기 때문에 아마 1위를 지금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재훈 선수 잘할 거 예상했어요? 시즌 초반에?
처음에는 이제 KT전에서도 이제 점수 7점하고 롯데전에도 실점해가지고 그냥 그런 투수다라고 그냥 추격조다 나올까 생각했는데 이제 확실히 마무리로 나올 때는 이제 사람이 다르더라고요.
사실 하재훈 선수가 2라운더 출신이거든요. 그러니까 10개 팀이 다 놓친 거예요, 사실. 근데 이 하재훈 선수가 원래 또 타자였잖아요.
예, 타자에서 이제 일본 독립리그에서 투수로 전향하고 그래서 어깨가 이제 부상 염려가 거의 없죠. 이제 어깨를 잘 안 썼으니까. 향후 한 5년까지 마무리 자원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SK가 작년에는 좀 관리 야구라는 느낌이 강했잖아요. 올해도 약간 그런 영향이 좀 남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이제 관리 같은 게 이루어지고 있고 사실 부상도 크게 막 거론되는 게 많이 없잖아요, 지금.
염경엽 감독님이 이제 넥센 시절에는 좀 혹사를 많이 시켰어요. 근데 이제 SK에서는 이제 웬만하면 이제 1이닝 이상은 거의 던지지 않게 하고 이제 3연투는 안 하게 시켜가지고 아예 공지를 해요. 이제 이 연투 시킨 투수는 안 나온다라고 공지시키고 관리를 이제 하고 있어요.
SK를 한 단어로 요약을 하자면 완벽한 투구 타자 밸런스라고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타격이 약할 때는 투수들이 잘해주고 네, 투수들이 약하면은 타격으로 다 메꿀 수 있는 그런 밸런스를 잘 맞춰 나가고 있는 것 같고 선수와 코치 간의 그런 되게 단합도 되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익손이 타팀 팬 입장에서 봤을 때는 바꿔야 되나까지라고 생각은 안 했었거든요.
네.
근데 헬리소사를 대만에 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좀 데려온 배경이 팬들 입장에서는 좀 어떻게 비춰지는지 궁금해서.
저 입장에서 이제 다익손 선수가 정말 불쌍하다는 인식이 좀 강하죠. 이제 원래 만약 못하는 선수면 이제 욕 엄청 하고 이제 당장 그냥 집으로 가라 이런 말을 하는데 다익손 선수가 방어율도 3점대에 이제 준수한 피칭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닝을 많이 못 먹는다고 해서 소사 선수랑 바꾼 거거든요.
LG가 한번 붙어봤잖아요, 소사랑. 본인 팀에 있을 때랑 맞붙을 때 느낌이 좀 어때요?
근데 저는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서 소사가, 그러니까 그 전에 지금 선발 그 로테이션이 다 선발 투수들이 잘하니까 공이 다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그냥 소사공을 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이긴 것 같은 그런 느낌? 그거 아니었으면 못 쳐요.
그리고 소사 선수가 이제 바뀐 공인구에 이제 슬라이더가 잘 이게 밋밋하게 들어가가지고 되게 두들겨 맞는다고 해서 이제 구종도 이제 몇 개 버릴 건 버리고 해가지고 이제 좀 나아진다고 하는데 이제 일요일 날 키움이랑 하는데 키움 입장에서 어떤 것 같나요?
그러니까 저도 봤어요. 이 영상을 쭉 보니까 LG 있을 때랑 약간 뭔가 좀 미묘한 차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투구 폼도 좀 간결해지고 해서. 근데 키움 타자들이 빠른 공을 되게 잘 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근데 LG전 때랑 뭐 다른 때 보니까 포크볼도 많이 구사를 해서 본인이 대만 리그 가면서 조금 더 오밀조밀함을 구사를 많이 시킨 것 같아요. 첨가를 많이 시킨 것 같아서 일요일 날 조금은 어려운 게임이 되지 않을까 뭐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어쩌다 보니 이제 키움이 두산을 이제 추월하는 이런 사태가 발생을 했는데, 저는 키움이 이렇게 2위까지 올라갈 수 있게 된 이유는 되게 롯데전 sweep이 되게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때 아마 불펜데이가 있었고 그때 이제 sweep을 하고 잘 해줘가지고 그때 이후로 키움이 되게 상승세를 타고 있는 기분이 들고, 그리고 이정후 선수랑 김하성 선수의 페이스가 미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이 자리가 사실 1일 천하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저 올해 야구를 보면서 느낀 게 팀 사이클이 되게 있거든요. 올라갔던 팀은 내려오게 돼 있고 내려갔던 팀은 다시 올라가게 돼 있는데, 지금은 키움이 올라가는 시점이고 두산이 내려오는 시점이 맞물렸기 때문에 공교롭게도 촬영날 이렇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조금 못 쳐다보겠어요 사실. 근데 분명히 오늘이나 내일 아니면 올스타 브레이크 또 끝나고 나서 두산이랑 키움 자리는 계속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두산 하면은 되게 지금 침체된 타격감이라고 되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타격감이 되게 이제 다운된 상태이고, 또 무엇보다 지금 좌투수 상대로 요키시나 양현종이나 뭐 어제는 레일리까지도 좌투수만 나오면 되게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지금 문제점인 것 같고, 선발 투수 쪽에서도 사실상 린드블럼 말고는 지금 아무도 중심을 지키고 있는 투수가 없어요. 초반에 비해서 믿을 만한 선발이 린드블럼밖에 없다는 것도 가장 이제 큰 문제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팀은 지금 투수 야구를 하고 있는 거고, 키움은 반대적으로 타격 지표가 굉장히 좋거든요. 10개 부분이 1위예요. 타점, 2루타, 3루타, 타율, 득점권 타율, 대타 타율, 출루율, OPS, 그다음에 상위 타선 출루율, 게다가 이제 운까지 따른 바빕까지 1등이기 때문에 운도 따르면서 타격 지표로 어떻게 보면은 샌즈를 비롯해서 뭐 아까 말씀하신 이정후, 김하성이 끌고 온 거고, 투수 쪽에서 보면은 오주원 선수가 각성을 했습니다만 뭐 생각지도 못했던 이보근이 다시 돌아왔고, 그다음에 조상우, 이영준이 또 낙마하는 과정을 계속 거치면서 상대적으로 두산이 마무리가 지금 없잖아요. 이형범 선수가 잘해주고 있지만 뭐 함덕주나 박치국이 다시 돌아오고 굳건히 조금 더 마운드를 갖추면 두산은 다시 올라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정우영 선수도 마찬가지로 2라운드 출신인데 10개 팀이 다 놓친 만큼 분명히 빛을 발할 거고, 지금도 원태인 선수랑 신인왕 경쟁하고 있잖아요. 뭐 인간 승리 쓴 한선태 선수도 있고 고우석 선수도 이제 마무리로 자리 잡았고 해서 LG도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방해막이 이제 두산인 거죠. 근데 저도 이거를 이해를 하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LG 입장에서 방해막은 두산인 거죠.
우리가 방해막이야? 아니죠. 아니죠. 바뀔 수도 있잖아.
아니 근데 솔직히 작년에 두산이 그렇게 성적이 좋았던 이유 중에 8할이 LG잖아요.
그쵸, 15승 1패를 했으니까.
올해
고마워. <laughs>
저희는 LG랑 붙을 때 오히려 LG가 더 잘하거든요. 두산이랑 할 땐 또 호각세고. 근데 이 두 팀끼리 붙을 땐 두산이 워낙 LG를 잘 잡으니까 이런 차이가 이 순위를 만든 게 아닐까 생각이 좀 들어요.
약간 그런 거 있어요. 막 사람들 얘기하는데 두산이 이제 그냥 팬이 하는 말로 저희 팀한테 야 쫄았냐 이러면은 원래 같으면 다른 팀이면 야 나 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쫄았어 난 못해 이런 거예요 진짜. 그래서 원래 잘하던 애가 더 못해지고 못하던 애가 가끔 조금 올라온다 해서 그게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건 없잖아요. 그런 게 너무 심하고 정우영 선수 요즘 너무 많이 써요. 너무 많이 써서 지금 50이닝, 51이닝 던졌을 거예요. 그리고 고우석 선수도 42이닝인가 이렇게 나왔는데 시즌 초에 비해서 많이 맞고 피홈런도 생겼고 뭐 안타도 많이 맞고 그러다 보니까 뭐 지금 평자가 2점대면 높은 건 아닌데 그래도 초에 비하면 팬들의 기대감에 비해선 아 많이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솔직히 욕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신인인데 그 정도 던져주면 정말 잘하고 있는 거고 고우석 선수 지금 많이 나오는데 좋긴 하지만 조금 덜 된 이유가 한 번 나오면 1이닝 이상씩 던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누가 마무리를 그렇게 써요. 가끔 나와서 아웃카운트 하나 두 개 잡고 나가는 게 저는 마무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뭐 1이닝 뭐 많이 던지면 2이닝 이렇게 던지니까 당연히 그 다음날 나오면 죽는 거죠. 그러니까 또 맞고. 그러니까 맞긴 막는데 불안하게 막아지니까 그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 입장에서는 이게 좋은 건지 제 상황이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마무리가 없어요, 지금. 함덕주 선수인지 이형범 선수인지 권혁 선수인지 박치국 선수인지 진짜 모르거든요. 근데 과연 이게 나을까 아니면 그래도 확실한 마무리 하나로 써서 돌리는 게 나을까 저는 의문이 듭니다.
그러니까 야구도 멘탈 싸움이기 때문에 잘하는 마무리가 있는 팀하고 붙으면 타자가 쫄고 들어가요. 오히려 고우석, 여기 하재훈, 뭐 저희는 뭐 조상우가 낙마했지만 지금 뭐 오주원 있고 저기는 원종현이 있고, 원래 두산은 함덕주가 있듯이 함덕주가 돌아오면 두산을 맞이하는 팀들의 그 심정도 분명히 어느 정도는 방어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함덕주가 돌아오면 아마 반등하지 않을까 저는 싶어요.
그래서 함덕주가 올스타 때 좀 푹 쉬고 후반기 때 다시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LG를 보자면은 지금 이천웅 선수 아까 말씀하신 대로 타격감이 너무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붙박이 주자로 이제 자리매김을 한 것 같고, 당연히 LG 하면 지금 페게로 선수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지금 1루수 김용의 선수보다만 잘하고 그 정도 이제 대체로 할 수 있을 만큼만 해줘도 LG한테는 큰 승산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안 아파서 데리고 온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조셉 선수가 허리가 너무 아파서 맨날 아프다고 해가지고 자꾸 빠져있고 용희 선수가 많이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용희 선수는 이제 대주자로 쓰던 거나 아니면 가끔 이제 나오고 나이도 있고 이러는데 그 사람한테 자꾸 타격을 원한다라고 하면 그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자리를 대체해주면서 페게로 선수가 조금이나마 해주면 좋긴 한데 스탯을 봤는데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기대는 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찾아보기로는 이제 부상 경력 허리 부상이랑 햄스트링 부상이 있다고.
있어요?
네.
아이고야.
이게 문제예요, 우리가. <laughs>
페게로 선수가 편식이 되게 심하다고 일본 리그에서 이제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
그런 걸 어떻게 찾아봤어요?
<laughs>
작년 시즌 산체스가 그랬거든요. 막 밥 못 먹고 해가지고 막 후반기에 막 무너지고 그래가지고 페게로 선수도 그게 좀 걱정이긴 해요. 편식이 좀 밥 먹고 딱딱 날려야 되는데 이제 힘이 안 나니까는.
여기 일단 앉아 있는 것도 신기하고, 근데 처음에는 솔직히 여기 앉을 줄 알았어요. 솔직히 두산전만 이겼으면 까딱까딱 했거든요. 근데 <laughs> 왜 두산만 만나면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두산이 이제 LG를 만나면 타율이, 그 팀 타율이 엄청 올라가요.
맞아요. 못하던 선수들도 갑자기 LG전 때는 잘해요.
다 쳐요. 미쳤나 봐. 다 쳐. 그래서 <laughs> 아니 이제 내려갈 때가 됐나 하는데 조셉 선수 바꾸고 부상 당했던 선수들도 다시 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조금이나마 희망은 있는데 여기서 올라갈 생각은 이젠 안 하고요. 이 자리 아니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그 정도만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여기는 차이점이 있는 게 중간 이닝을 먹어줄 만한 불펜이 없어요.
그러니까 배재환 선수가 잘하다가 갑자기 또 혹사 당하면서 또 빠졌잖아요.
어제 노성호 선수가 올라오면서 팬들이 약간 싸해졌어요. 투수가 나오면 보통 투수 교체다 하면서 박수를 치잖아요. 이제 박수를 쳐야 되는데 투수 노성호 하는데 팬들이 싸해져요.
저 이런 상황 많이 봤어요. 저희 홍삼삼.
저희 김택형.
그럼 SK는 어쨌든 이제 서울 세 팀이 추격하고 있는 입장이잖아요. 어떤 팀이 올라올 것 같고 어떤 팀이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올라올 것 같은 팀은 솔직히 키움일 것 같아요. 키움일 것 같고.
말을 잘하는 친구네요.
<laughs> 네.
이 친구 좀 많이 내보내주세요. 말 잘하는 친구, 이 친구.
그러니까 왜 올라올 것 같냐면은 이게 지금 이 서울 세 팀이 지금 선발들을 쓰고 있는데 LG하고 두산은 그 선발들이 쉬지 않고 계속 로테이션을 돌리고 있어요. 이게 언제가 중후반 가면 퍼지거든요. 근데 키움은 이제 이승호, 안우진, 최원태 이렇게 국내 세 선발 투수가 있는데 이 선수들 이제 2군 보내면서 이제 10일간 휴식을 하고 체력을 비축시켜가지고 이렇게 하거든요. 올라왔으면 좋겠는 팀은 개인적으로는 LG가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이게
왜죠? <laughs> 갑자기요? 왜요?
왜냐하면 이제 상대 전적도 좋고 LG가 1, 2 선발 빼고는 이제 선발진이 좀 많이 약해요. 기존에 차우찬 선수가 3, 4월 달에 되게 방어율이 1.5 정도 되게 잘했, 지금은 거의 배팅볼 투수가 됐고,
우리 우찬이 아파요.
팔꿈치 수술해서 물론 경력이 있고, 이유찬 선수도 이제 올해 시즌 들어서 선발을 해가지고 아직 큰 대회 경험은 없는 것 같고, 켈리 선수는 잘할 때 잘하고 못할 때 못하고, 윌슨 선수가 압도적이었는데 최근 경기 보면 기아전 때 6실점하고 해가지고 아마 좀 중후반 돼서 붙으면은 좀 쉽게 이기지 않을까.
오늘 대성이 마지막 방송이래요.
저는 지금 올해부터 공인구가 바뀌면서 사실 투수 싸움이 좀 강해졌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키움 같은 경우는 타자전이기 때문에 타자전은 조금 기복이 심해요. 그래서 점수가 안 날 때는 점수가 너무 안 나고 날 때는 막 십몇 점씩 이렇게 나니까 솔직히 이제 팬 입장에서는 불안하기도 하고 투수가 강한 팀은 오래 가요. 그리고 이제 썸머리그가 되면서 어느 정도 불펜이랑 투수진이 쉴 수 있는 기간이 되니까 저는 오히려 LG 쪽이 이제 투수진이 조금 약해질 시기인데 썸머리그를 좀 쉬고 오면은 투수진도 조금 보완을 하고 타자가 올라오면은 저는 LG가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되게 좋은 말씀 해주신 게 뭐냐면 공인구가 영향력이 엄청 커요. 홈런 타자들이 지금 20홈런을 못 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스윙들이 점점 작아지고 컨택 쪽으로 많이 가다 보니까 작전 수행 능력이 좋은 팀들이 결국엔 올라오게 돼 있는데 그런 점에서 보면 두산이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두산이 결국에는 올라오지 않을까. 공인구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LG나 NC나 저희나 결국에는 어느 시점에 가면 순위싸움을 분명히 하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더 이상 공인구 변화에 대해서 이제 그걸로 변명을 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그 시점은 지난 것 같아요. 저희는 그냥 전체적으로 타격감이 되게 낮아진 거고 그게 타격 코치 때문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공인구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막 언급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핑계긴 하죠. 밥 먹고 야구만 했으면 공인구가 바뀌어도 잘 쳐야 되는데
이제 시즌도 중반 정도 흘러갔으니까 적응도 했을 거고 그냥.
네, 적응했을 때고.
딱 올스타 브레이크 끝나고 시점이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딱 3위 됐으니까 두산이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네요.
두산이 발로 뛰는 선수들이 많으니까 사실 SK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거포 선수들이 많았고 두산 같은 경우에는 단타형으로 치면서 한 번 치면은 이제 우르르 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홈런도 물론 많았지만 홈런보다는 이제 빠르고 이제 주루가 되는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선수들이 컨택만 되면 오히려 공인구 영향을 좀 적게 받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지금 부상이 되게 많잖아요. 부상으로 이탈하게 되면은 그 영향을 솔직히 저는 투수보다는 타자가 진짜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걸로 인해서 팀 분위기랑 이제 지금까지 짜여진 라인업이 와르르 무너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NC는 이제 KT가 쫓아오고 있잖아요. NC 입장에서는 어때요? KT가 쫓아오는 시점이랑 NC가 내려가는 시점이 맞물렸거든요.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어제 경기도 질 것 같았고 8대 9로 이겼지만 이겼는데 조금 찝찝하게 이긴 경기였다고 생각을 해요. KT의 위력을 보여준 경기였고 사실 강백호 선수가 부상으로 빠진 상황에서 그 정도의 위력을 보여줬다는 건 강백호 선수라는 주축 선수가 돌아왔을 때 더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잖아요. 우리는 지금 양의지 선수도 부상으로 빠졌고 나성범 선수도 빠진 상황에서 사실 지금 당장 부상에서 복귀할 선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KT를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그리고 이제 기존의 NC가 시즌 초에 이제 이재학 선수, 박진우 선수, 김현규 선수 이렇게 잘해주었는데 이제 시즌 중반 되면서 이재학 선수하고 김현규 선수가 부진하고 그 자리에 이제 구창모 선수가 메꿔서 그나마 이제 좀 전력을 유지하고 있다고.
그냥 개인적으로 KT가 연승했잖아요. 8연승, 9연승 하고 저 깜짝 놀랐거든요. 역시 새로 만들어진 팀이니까 이게 다져진 게 없어도 단합되면서 한 번에 쭉 치고 올라왔으니까 저는 지금 기세 몰아서 강백호 선수 오고 이러면은 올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제 KT가 저번 시즌 스토브 시즌에 이제 SK랑 또 트레이드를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조용호 선수, 박승욱 선수, 전윤수 선수가 이제 즉시 전력감으로 이제 KT의 전력에 보탬이 돼가지고 솔직히 저도 KT가 좀 5등까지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외국인이 거의 전력의 반을 차지하거든요. 전력뿐만 아니라 분위기상으로도. 근데 버틀러랑 베탄코트 퇴출시키고 이제 스몰린스키랑 프리드릭이 왔잖아요. 그 두 선수가 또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저는 충분히 NC가 그 자리를 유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LG도 마찬가지고 페게로가 왔으니까.
외인 타자 같은 경우에는 나성범 선수의 빈자리를 조금 메꿔주는 것 같긴 해요. 아직까지 타격이 막 그렇게 특출나게 눈에 띄게 터져준다라는 느낌은 없긴 한데 수비가 원래 외야수를 하던 선수를 데리고 오니까 외야가 조금 이제 단단해졌다라는 느낌도 들고, 근데 이제 투수 같은 경우에는 선발이 어느 정도 이닝을 먹어줘도 최대 이제 7이닝 정도까지 먹어주잖아요. 근데 7이닝 이후가 문제예요. 저희는 마무리 원종현 선수를 배치를 한다고 보면은 그 중간에 한 2이닝 정도를 막아줄 선수가 필요한데 될 수 있는 선수가 거의 없는 거예요. 사실 누구를 올려도 불안한 상황에다가 언제 우리가 이기고 있어도 5점 차가 금방 뒤집힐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이기고 있어도 불안하고 지고 있으면은 아, 못 이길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사실 이번에 기아랑 트레이드를 했잖아요. 기아에서 먼저 제안을 한 게 아니라 NC 측에서 먼저 기아에 제안을 했고 20대 군필 선수를 주고 30대 외야수를 데리고 왔다. 사실은 그 선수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미래를 봤을 때는 20대 군필자라는 것 자체가 가능성이 있고 서서히 타격감이 올라오고 있는 추세였는데 갑자기 기아로 보내고 나서 거기서 기아에서 MVP를 받았잖아요. 1군에서 조금 더 써보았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도 많이 남는 상황이에요.
저희 팀은 이제 시즌 보면 공공연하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번 FA는 유격수를 무조건 잡는다. 이제 LG의 오지환이거나 아니면 기아의 이제 김선빈. 네.
제가 봤을 때는 재성이는 오늘로 야잘잘 나갈 것 같아요.
욕 많이 먹을 것 같은데 할 말은 그래도 <laughs> 할 말은 했습니다.
우리 안 돼, 우리 안 돼.
야잘잘 구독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려요.
악플 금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